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큰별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 많은 양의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 접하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려 이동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현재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에 위치한 토지의 항공촬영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 매물 경계가 되겠습니다. 천혜의 자연을 지닌 지리산자락 해발 삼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남서쪽 아래로 아주 깨끗하고 많은 양의 지리산 계곡물이 접하여 있고 흐르고 있습니다. 북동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으며 토지 안쪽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한 진입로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의 토지 매물 위치가 되겠습니다. 주변 지리산 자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하며 산 좋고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여름철 피서객이 아주 많이 찾는 곳이며 주변 전원주택과 펜션 그리고 상업시설 등이 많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삼천칠십구 제곱미터 구백삼십일 점 삼 평, 지목은 대지와 임야, 전, 답으로 총 여덟 필지로 구성되어져 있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 매매 가격은 평당 백오십만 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십삼억 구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은 분할 매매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럼 잠시 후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 아주 큰 장점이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이 장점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 바로 토지의 남쪽 아래 아주 수량이 풍부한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경남 산청군 시천면 내대리 내대 계곡입니다. 이렇게 내대 계곡물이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여름철 아주 많은 피서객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의 토지 매물 주변부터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토지 남쪽으로 계곡물이 접하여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서쪽으로 아주 멋진 지리산 자락 전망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도 이렇게 지리산 자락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이곳은 지리산 자락 해발 삼백오십 미터 정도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듯이 주변 곳곳에 전원주택, 펜션, 각종 상업시설 등이 곳곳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우수한 위치의 장점이 많은 오늘의 토지 매물을 지금부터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매물 이제 경계부터 조금 제가 설명드리면, 조금 전 이렇게 현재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나무가 심어져 있는 이 테두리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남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바로 아래 아래 이렇게 지리산 계곡, 지리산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이곳, 제가 서 있는 이곳까지가 오늘의 토지 남쪽 경계 부분입니다. 남쪽 경계 부분. 그리고 서쪽은 이렇게 옆집의 진입로가 되어져 있는 돌담이 설치되어져 있는 곳이 보일 겁니다. 이곳이 서쪽 경계 부분이고요. 그 안쪽까지가. 그리고 쭉 이렇게 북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북쪽도 이렇게 옆 도로와의 변, 법면이 이렇게 돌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돌담이 쌓여져 있는 부분이 오늘의 토지 매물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영상 중앙에 진입로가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진입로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바로 이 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습니다. 도로와의 접근성도 우수하고 오늘 제가 서 있는 이곳 토지 안쪽까지도 차량 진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토지 동쪽 경계 부분 제가 보여드리면, 현재 영상 중앙 보시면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축물이 한, 한 동 있습니다. 그 건축물 바로 아래까지, 바로 앞쪽까지가 오늘의 토지 매물의 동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뭐 오늘의 토지 매물 면적 삼천칠십구 제곱미터, 약 구백삼십일 점 삼 평이며 총 여덟 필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덟 필지로 되어져 있고요. 지목은 대지, 임야, 전, 답입니다. 그리고 현재 토지 이용계획상 위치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전에 이곳에 뭐 주택으로 사용하였던 건축물이 있었던 것으로 파악되고요. 그리고 정화조와 지하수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전기도 바로 끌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 설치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지금 오늘의 토지 매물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지리산 자락 뭐 바로 또 이렇게 큰 내대계곡이 접하여 있는 토지 매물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뭐 이런 우수한 토지 매물 지금 제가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계곡물이 좋고요. 그리고 공기 좋고 산 좋고 물 좋은 곳이라 주변 곳곳에 마을도 잘 형성되어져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오늘의 토지 매물 사용 용도를 추천드리면 이렇게 주변 바로 옆, 옆쪽에 위치한 뭐 건축물들처럼 전원주택이나 펜션으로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오늘의 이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옆쪽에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또 건축물 이렇게 설치하셔가지고 아래쪽에 이렇게 정자 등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이런 시설들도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바로 아래쪽에 지금 이렇게 아주 우수한 아주 깨끗하고 많은 양의 계곡물이 흐르는 곳이라서 어, 펜션으로 아주 강력 추천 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곳 도로의 접근성도 우수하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뭐 평지 수준의 토지입니다. 이렇게 뭐 건축물을 올리기만 하면 될 정도로 지금 뭐 시설을 잘 해두었기 때문에 뭐 캠핑장이나 뭐 글램핑, 각종 이제 뭐 휴양시설 등으로 사용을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현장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